e-tron S 스포트백이고 이십삼 년식이고 이건 이십사 년식 부분 변경된 모델이고 그냥 e-tron에서 큐팔 e-tron으로 바뀌었어요. 이 모델 같은 경우 그냥 e-tron이 아니고 e-tron S 스포트백 모델인데 좀 고성능 모델이에요. 모터가 세 개가 들어가 그래서 출력도 높고 좀 주행거리도 좀 짧습니다. 보시면 이렇게 S라인 레터링이 들어가 있고 S, 그리고 뭐 이런 에어 인테이크도 굉장히 좀 공격적이고 이 범퍼 이쪽 부분도 관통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에어 서스펜션도 들어가 있고 휠 같은 경우 이십이 인치 휠이 들어가 있고 휠도 굉장히 좀 심플하죠. 휠 디자인이라든가 뭐 저런 식스 피 브레이크 이런 부분, 이런 디자인적인 이런 부분들이 좀 우루스 보는 것처럼 그런 느낌도 제공이 됩니다. 이런 오버펜더가 같이 합쳐갖고 그냥 e-tron 같은 경우 오버펜더가 안 들어가 있거든요. 오버펜더도 보시면 이렇게 관통이 다 되어 있어요. 타이어가 다 보이죠. 타이어 같은 경우 이팔오, 삼오, 이십이 인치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앞에도 이팔오고 뒤에도 이게 이팔오 똑같은 사이즈가 또 적용이 됐네요. 그리고 S라인 welcome light가 들어가 있고요. 알칸타라 조합의 좀 실내 디자인도 굉장히 좀 스포티하고 디지털 사이드 미러도 들어가 있고 이거는 메모리 시트고 에어 서스펜션이 또 들어가 있기 때문에 승차감도 굉장히 편안하고요. 이건 이제 전방 안개등, 이건 후방 안개등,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적용되어 있고 steering wheel의 그립감도 굉장히 좋고 S라인 로고가 steering wheel에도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steering wheel도 그립감도 좋게 좀 이렇게 패턴이 들어가 있습니다. 실내 마감도 굉장히 좀 스포티함이 강조가 되어 있고 글로브 박스 공간도 여유롭고요. 그래서 센터 콘솔 마감도 굉장히 좀 세련되면서 미래지향적인 이미지가 돋보입니다. 자동 주차 버튼이라든가 뭐 옵션도 다 들어가 있고 S라인 로고도 가죽에 새겨져 있죠. 변속기 요걸 위로 아래로 조작하시면 되고 누, 휴대폰 누워서 이제 충, 휴대폰 무선 충전해서 사용하시면 되고 어 이게 뭘까, 휴대폰 이건 컵홀더입니다. 컵홀더 이용하시면 되고 armrest 안쪽에도 수납 공간이 조그맣게 있고 C타입 충전구도 두 개 들어가 있고요. 이중접합 유리도 두껍게 들어가 있기 때문에 실내 정숙성도 굉장히 좋습니다. soft closing도 들어가 있고 뒷좌석 공간도 여유롭고요. 뒷좌석 편의사항 같은 경우에는 수동식 선블라인드라든가 B pillar 송풍구, 열선 시트, 온도 조절, C타입 충전구, 뭐 충전 소켓, 송풍구, 파노라마 선루프도 적용이 되어 있어서 시원한 개방감도 제공되고 루프 마감도 이렇게 블랙으로 되어 있고요. 스포트백 모델이지만 뒷좌석 공간도 굉장히 여유로운 게 이 스포트백 모델의 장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lip 스포일러도 들어가 있고요. 뒷모습도 굉장히 또 볼륨감도 있고 디퓨저 형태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뭐 트렁크 수납 공간도 여유롭기 때문에 굉장히 또 사용하시기 괜찮고 하단에도 여유로운 수납 공간이 제공이 되고요. <clears throat> 지금 이십삼 년식 e-tron S 요거 딱 한 대고 할인 많이 해서 드리니까요. 할인 많이 받고 구매하실 분은 이 e-tron S를 구매하시는 게 좋습니다. 일 회 충전 주행거리가 이백육십사 킬로미터라서 이게 조금 아쉽긴 하지만은 할인을 안 받고 큐팔 이트론을 하느냐, 할인을 많이 받고 이트론 S를 하느냐는 뭐 고객님 선택, 구매하시는 분의 뭐 선택에 따라서 주머니 사정에 맞춰서 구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게 주행거리가 이것도 삼백육십팔 킬로미터네요. 이것도 삼백육십팔 킬로미터. 이 모델 일반형 모델보다도 이 스포트백 모델이 모터가 세 개가 들어가 있어서 주행거리가 조금 짧은 것 같습니다. 이거 할인 많이 되는 거 딱 한 대 있으니까요. 바로 하실 분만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이트론 S.